주시기 위하여 주님을 버리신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버린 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예수님께서 버림을 당하시는 거예요.
아멘.
버려졌기 때문에 죄가 끊어진 거예요.
아멘.
응. 그래서 나 때문에 버림을 당하시고 나 때문에 저주를 당하시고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이에요.
아멘.
응. 그러니까 이 죄를 뒤집어 썼기 때문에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나가면 죽어요. 왜 버림을 당하셨느냐? 죄를 다 뒤집어 썼다니까요. 나의 죄를 예수님 다 뒤집어 썼어요. 죄를 뒤집어 썼어요. 뒤집어 썼어. 그러니까 잿덩어리에 잿덩어리. 잿덩어리로 다 뒤집어 썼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죄인을 어떻게 해요? 버려버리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버림을 철저하게 당하십니다. 나 때문에. 그래서 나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의로 의롭다함을 받아서 의인의 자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유월절이 페사흐잖아요. 페사흐. 자, 페가 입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뒤집어 쓰셨다. 다 가져가셨다. 나 때문에 저주 받으셨다. 나 때문에 죽으셨다. 그래서 나는 이제 죽지 않아요. 아멘?
아멘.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아멘.
네. 자, 싸매기 지주대 뿌리 기초인데 십자가에 십자가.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받은 나에게는 능력이라. 아멘.
아멘.
헤이트 생명이에요. 생명. 생명인데 울타리예요. 예수님 안에서 내가 생명 얻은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 생명 얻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바깥에 있으면 생명 못 얻어요.
아멘.
주님이 책임져 주질 않아요.
아멘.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생명 갖고 하나님 앞에 흥정하면 안 돼.
아멘.
생명 갖고 하나님 앞에 흥정하면 안 된다고요.
아멘.
죽고 사는 문제 갖고 흥정하면 되겠어요? 철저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 버림당하신 것이 아자브타니예요. 아자브타니. 자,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아자브타니 할 때 버리셨나이까? 이 어근이 어디서 왔어요? 아자브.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더 이상 버림을 받지 않아요. 예수님이 다 값을 치렀기 때문에.
아멘.
죄의 빚을 다 갚아주셨어.
아멘.
그래서 사탄도 못 건드.